좋은 아침입니다. 드디어 타지키스탄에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아, 우리가 중앙아시아 삼 개국 여행 나와가지고 오늘이 아마 팔 일째 걷습니다. 자, 자고 일어나니까 호텔방입니다. 우리는 어제 밤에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밤 이곳에 와 도착했을 때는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참 어제는 그 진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하루 종일 힘들게 라이딩을 하다가 도저히 조건이 안 돼가지고서 마을에서, 오지 마을에서 머물다가 아, 마을 사람들의 관심과 그 많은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제 그 도로 옆에서 잘라 그랬습니다. 잘라고 했는데 또 지나가는 주민 한 분이 왜 여기서 자느냐, 우리 집에 와서 자라 막 하면서 호의를 베풀어 가지고 우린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여기서 자야 된다, 자고서 떠나겠다 했더니만은 또 어떻게 어떻게 막 소통이 또 되고 하다 보니까 자기 친구가 어, 차가 조금 더 큰 게 있는데 자전거를 실어줄 수 있다, 이렇게 또 호의를 저기 받았습니다. 완전히 길거리 천사를 만났습니다. 남자 천사. 아, 그분이 또 연결을 해가지고 또 친구를 불러줘가지고서 자, 여기서 자지 말고 저쪽에 완전 멀리까지 이동을 한번 해가지고 힘드니까 거기서 호텔까지 안내해주겠다 했는데 무려 네 시간을 이동을 했습니다. 와, 길이 어마어마합니다. 길이 얼마나 험준한지 완전히 뭐, 저 자동차가 못 갈 정도의 힘든 그 운행을 해가면서 밤에 이곳까지 이동을 해줬습니다. 와, 정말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타지키스탄에 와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진짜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어, 하루 정도 머물고 피로를 좀 푼 다음에 어, 다시 또 일정을 준비해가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칼칼해가지고 뭐 먹긴 먹어야 되겠는데 안 먹을 수도 없고, 이 수프 끓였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이게 국물이 있어야 되니까 수프를 끓여가지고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과일도 어제 먹던 거 이렇게 많은 것을 다 못 먹어가지고 싸가지고 왔습니다. 빵도 보십시오. 와, 이 빵 보따리 이 몇 명한테서 빵을 얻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 가져오느라고 무거워서 혼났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물을 구입할 곳이 없습니다. 그 마트가 있어가지고 가봐도 물이 없어요. 물을 안 팝니다, 아예. 그래가지고 여기 사람들은 이 바로 이 물을 먹거든요. 이 물을 자유롭게 먹고 있는데, 아, 우린들은 체, 이 현지인들하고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가지고, 아, 이 지금 정수통을 이용해가지고 정수를 해가지고 좀 안전하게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중앙아시아 여행 오늘 구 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아, 뭐 트라빌다? 뭐 이렇게 부르는 지역 같습니다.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우리 바로 이 호텔에서 어, 이틀 밤을 머물렀습니다. 아, 어제 그저께 어, 이틀 전에 이곳에 오면서 너무 지쳐가지고 어, 현지 주민이 또 점프를 해주는 바람에 아주 고맙게 와가지고 이곳에서 어제 하루 종일 꼼짝도 안 하고서 룸에서 아주 쉬었습니다. 바로 충분한 휴식을 가진 다음에 아, 오늘 라이딩을 출발하게 됩니다. 바로 이 주변에는 어떤 계획도시 같은 아주 이렇게 건물들이 깨끗하게 들어차 있는 어, 이런 자그마한 도시입니다. 하지만은 뭐 식당 한 개, 관공서, 어, 그 밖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우리 오늘 요새 출발해 가지고 오늘은 가장 그 높은 지역을 도전을 하게 됩니다. 어, 해발 천육백 미터 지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 해발 삼천백 미터까지 천오백 미터를 무려 고도를 상승해야 되는 이런 숙제를 안고서 일단 오늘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틀 동안 머물렀던, 어, 타빌라다, 아, 이렇게 부르는 지역, 아, 바로 이 지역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봅니다. 동네가 아주 자그마한 동네, 어, 건물들은 아주 새 건물만 다 들어차 있는 이런 자그마한 아, 소도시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그마한 마트밖에 없고 관공서, 그 밖에는 뭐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 없는 곳. 하지만은 이런 도시에 머물렀다는 의미 때문에 한 바퀴 가볍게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저 건물, 우리가 머물렀던 호텔입니다. 건물은 깔끔한데 별로 그렇게 편리성은 없습니다. 바로 이 마을의 동구 밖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큰 다리를 건너 가지고 마을에 진입을 했습니다. 와, 여기는 바닥이 철빔으로 다 했는데 좀 불안합니다. 여기가. 어우. 이 다리를 건너 가지고 이제 바로 우회전하면은 어, 루, 우리 루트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와, 트럭이 뒤집어졌습니다. 큰일 났다 이거. 아, 그래도 운전사 나왔습니다. 어떻게로.
와, 오늘 이게 지나가다 이런 모습을 봅니다. 무서워요, 무서워. 오늘 우리는 이 루트상에서 가장 큰 숙제를 안고서 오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티발라타라 어, 패스, 어, 저쪽 동네 이름을 딴 그 큰 패스를 넘어가야 되는데, 어, 무려 길이가 uphill 구간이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 구간에 해발 고도는 천칠백 미터를 수직 상승을 해야 하는, 어, 이런 큰 숙제를 안고서, 어, 큰 부담을 안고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아직까지 초입 십 킬로미터까지는 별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옛날에 러시아 제국 때 깔아놓은 아스팔트가 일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 가지고 그나마 비포장을 약간씩 피할 수 있어 가지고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보장이 안 됩니다. 아, 이 어린이들이 상당히 그 외국인들한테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외국인들이 거의 안 와서 그런지 지나가면 온 사방에서 그냥 아이들이 hello를 부르고 와가지고 관심 있게 합니다. 아, 이 젊은 애도 지금 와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소통이 안 되니까 답답해 합니다. 뭔 얘기를 하고 싶은데. How old are you? 몇 살? 몰라요? <laughs> 우리도 말이 안 되고, 어, 이 소년도, 어, 얘기해도 우리가 못 알아듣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와, 우리 모르고서 길을 여자 상거리에서 다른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막 이 소년이 막 뛰어오면서 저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Thank you. 와, 우리 좌측에 있는 저 길로 갈 겁니다. 참 이렇게 타지키스탄 이 소년들 보면은 아주 이렇게 아이들이 맑습니다. Hello. Wow.
How you doing, guys?
Nice to meet you.
You from Korea?
Yes, Korea.
Good.
두산베?
두샨베.
어, 두산베.
Eh, Pamir?
파미르? 우와. Yes.
Eh.
와. 와. 야, 짐도 작네. 짐도 없이.
Eh.
우리는 짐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우와.
<laughs> Uh-huh.
아. 아. 우린 개고생 하겠다. Nice to meet you.
Rushan.
와. 아, you are from?
Francia.
프랑스?
Brazil.
브라질. 우와.
You?
아, 코리아.
Korea?
아, 코리아.
Oh, very good.
Korea.
아, 참 대단한 양반들이네. 우리보다 더.
Well, guys, enjoy.
아.
Have a nice day.
Yes. Have a nice day.
Good luck.
See you. Enjoy.
예.
See you.
Good day.
우리 오늘 해발 천칠백 미터 수직고도를 상승해야 됩니다. 오늘 최고점은 삼천백오십 미터입니다. 이거는 파미르 구간보다 더 높은 곳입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밑으로 툭 떨어지는 이런 코스. 와, 지금 절반도 못 왔는데 앞으로 남은 거리 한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경사도를 급경사를 올려 쳐야 되기 때문에 도저히 자신이 없어가지고 고산에 또 적응도 해야 됩니다. 해발 삼천 미터가 넘어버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나가다가 농사 여기 일하시는 트랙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만은 또 고맙게도 태워주시겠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 대형 트럭을 타고서 자, 일단은 산 꼭대기까지는 올라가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힘들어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별거 다 합니다. 오늘 이게 이 뒤에 이렇게 타고 이 양반이 운전해가지고 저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laughs> 아, 참 세상에도 이런 체험까지 합니다. 이 트랙터를 타고서 올라가게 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이고, 내 불쌍한 자전거. 자전거 보세요. 이게 건초더미 위에 이렇게 자빠져 있습니다. <laughs> 마을에 지금 오다가 기름 떨어졌다고 기름 채워가지고 가야 된답니다. <laughs> 와, 오늘 이렇게 아주 대형차를 타고 갑니다. 오늘 아주 새로운 체험입니다.
Бизнеси пиштароғ нахӯрина мере пансади солярка ҳазори саксиса.
아, 이렇게 뽑아. 와, 이거 봐라.
Да.
이게 엄청 험합니다. 와, 이렇게 험한 길로 들어갑니다 이제.
Гулокул мефаҳмуну.
아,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풍경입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올라갈수록 완전히 급경사 헤어핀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골 마을에 그래도 이 아이들하고 이렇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 아, 바이.
Блядь, ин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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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ача ҷои шаз шикоф.
해발 이천사백 미터까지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정상까지 남은 거리 아직도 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올라가다가 뺑고 났습니다.
Арам.
<laughs> 기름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서 또 기름 보급하고서 갑니다. 어, 불쌍한 자전거들 지금 막 올라가면서 지금 건초더미 위에서 막 그냥 나뒹굴고 있습니다. 와, 부서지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래쪽에 view들 보십시오. 완전히 항공 view를 보는 것 같습니다. 꼭대기에서 굽이 굽이 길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트랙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우리 어, 해발 어, 삼천백 미터 주변까지 왔습니다. 오늘 저 아래 마을에서 이 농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트랙터를 타고서, 이 큰 트랙터를 타고서 짐을 이렇게 싣고서 왔습니다. 와, 그래도 이 도움이 안 있으면은 못 올라올 뻔했습니다. 오늘 여기 못 옵니다. 수직고도 천칠백 미터를 어떻게 하루에 올라옵니까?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Да, да.
Have a good day.
Азам.
감사합니다.
Да.
Bye.
Да.
우리가 짐 좀 보십시오. 짐. 이거 완전히 풀더미에 묻히고 뭐 먼지 쌓이고 완전히 엉망됐습니다. 소똥도 묻고. 와, 이걸 어쩝니까? 어째 이 길거리 여행자들의 이게 모습입니다. 이게. 아, 나도 힘들어요. 트랙터 옆에 낀 게 오는데 허리도 아프고 덜컹거리니까 머리도 부딪히고 정상에 와서 갈증 나가지고 물 한 번 먹는데 물도 팍 솟아오릅니다. 기압이 높아가지고. 아, 아무튼 십 년 감수했습니다. 이, 이 도움이 아니었었으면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오겠습니까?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려서 눈물겨운 오늘의 하루의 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해발 삼천백육십 미터 정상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야, 참 우리 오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해발 천육백 미터에서부터 짧은 구간 사십 킬로미터 거리밖에 안 되는 구간을 해발고도 수직으로 다 천칠백 미터를 올라왔습니다. 자, 무사히 여기까지 올라간 기념으로 우리 숙투님하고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화이팅! 와, 우리 길거리 여행자 이렇게 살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점프했습니다.
그래도 살았습니다. 오늘 아 죽었다고 복창하고 왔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정상에 오니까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어, 저기 볼까요? 아, 저기 보십시오. 저기 멀리 이 주변에는 아, 고산에 아, 만년설산들이 하얗게 지금 눈들이 소복하게 쌓여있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 아, 이곳은 아마 저기 그 강한 바람을 막아주는 아마 대피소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길거리 여행자들 새로운 체험을 합니다. 해발 삼천백육십 미터 정상에서 파스타면을 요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참 동안 끓였습니다. 고산이래 가지고 빨리 안 익어가지고 한참 끓였습니다. 자, 맛있게 보이죠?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색다른 체험입니다. 누가 이게 삼천백육십 미터에서 파스타면을 끓여 먹습니까? 자, 맛있게 한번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상에서 파스타면을 먹을 수 있다니 새로운 체험이죠. 따끈한 국물도 담아가지고, 야, 먹어봅시다. 어, 뜨거워. 길거리 여행자가 길거리에서 새로운 이런 맛을 볼 수 있다는 게 감사할 따름이죠. 오늘 여기 못 올라왔으면 얼마나 개고생을 했습니까? 저 중간에서. 오늘 못 오면은 일박 이일로 여기까지 정상까지 올라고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하늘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트랙터가 거기 저기 그래도 농부가 그래도 도와줍니까? 이제 해발 삼천백육십 미터에서부터 수직 고도로다가 이제 하강을 하면서 칼라이쿰, 자, 그쪽까지 내려가겠습니다. 그 아래 동네는 해발 천육백 고지, 다시 올라왔던 고지를 다시 바닥까지 내려갑니다. 해발 이천팔백 미터 주변 보십시오. 만년 설산. 아직도 빙하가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골짜기에는 꽃들이 만발해오고 지금 더워가지고 더위를 느끼는데 저렇게 아직까지도 빙하의 잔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와, 새로운 풍경입니다. 또 펑크 났습니다. 해발 이천육백 미터 이 주변에서 펑크가 났습니다. 바람이 쭉 빠져버렸습니다. 아이고, 완전히 훌쭉해져 버렸네. 왜 펑크가 났을까요? 왜 나만 펑크가 날까요? 야, 이거 펑크 작업하려면은 이 짐차가 좀 번거롭습니다. 짐을 이게 또 다 더, 더, 더 풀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지체됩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한참 시간이 걸렸습니다. <laughs> 어, 펑크 바람 다 넣었어요?
Finish?
Yes, yes.
Oh, all right. Hey, brother.
나는 이, 난 이 방향을 헷갈리던데 이렇게 하니까. 응? 끝없이 지금 이제 다운힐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해발 천육백 미터까지 다운힐을 하는 길. 와, 여기는 완전히 중국의 어떤 벼랑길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험준한 길, 낙석, 길이 막 무너져 가지고 이렇게 치운 흔적도 있고 지금 현재도 길이 좋진 않습니다. 어쩌다가 화물차 한 대 지나가는 걸 봅니다. 먼지 푹 풍기고 지나가지요. 와, 아래쪽으로 협곡이 무시무시하게 깊습니다. 아주 내려다 보니까 현기증이 날 정도로 협곡이 깊습니다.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Mary went, Mary went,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the lamb was sure to go.
와, 해발 고도를 낮추면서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감탄입니다. 이 주변에 한 바퀴 둘러보면 전체가 바위 암산입니다. 이렇게 기암 절벽들로다가 우뚝우뚝 솟아 있는데 길도 장난 아닙니다. 길 보십시오. 저 아래 보십시오. 와, 길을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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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고 저 아래다가 내려가고 있는 도로. 와, 우리는 이 아름다운 어, 풍경을 보기 위해 가지고 타지키스탄에 왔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최고입니다. 아, 좌측의 길을 보십시오. 아주 가파른 경사도를 따라 가지고 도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저 길을 지나고 나면은 또 일 단계, 이 단계 계속해서 단계를 거쳐서 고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which was against the rules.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to see a lamb at school. And so the teacher turned it out, turned it out, turned it out. And so the teacher turned it out, but still it lingered near.
아, 아래 보이시나요? 저 아래, 저 아래. 와, 이 계곡이 이렇게 깊습니다. 여기서 수백 미터 아래쪽까지 아주 깊은 계곡의 길들이 굽이굽이 둥글둥글 둥글둥글 돌아가고, 저 아래쪽에는 어, 고산에서 흘러내리는 맑은 물이 흘러내려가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 와, 우리는 어, 이 타지키스탄 와가지고 고생만 했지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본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오늘은 본전 뺐습니다. 최고입니다. 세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자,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어, 현지인하고 같이 왔더니만은 그 사람들도 어, 현지인들의 통과를 시켜줘가지고 어, 제출을 안 했는데, 세 번째는 지금 고개를 다 내려왔더니만은 체크 포인트가 나옵니다. 어, 이곳은 지나가는데 어, 패스포드 달라 주고 또 복사한 거 주고 파미르 퍼밋 주고, 아, 그러고서 이제 통과를 해서 빠져나갑니다. 좌측 전방으로 세차게 흘러가 내려가는 옥색 물결을 보십시오. 와, 기가 막히게 맑은 물이 흘러내려갑니다. 어, 저게 산 꼭대기에 해발 삼천에서 사천 미터 그 사이에서 빙하가 녹아가지고 아래쪽으로 세차게 흘러내려가는 물줄기. 와, 정말 맑고 투명한 물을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코리아.
Korea.
오케이, 코리아.
I want it.
응? 코리아.
Korea.
아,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요? 무슨 행사를 합니까? Hello.
Hello.
Bye.
Bye.
오케이, goodbye. 와, 여기는 온 동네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무슨 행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사람들이 어, 한국인들 보면은 hello 소린 잘합니다. 밀고 가는 자동차, 자동차를 운전하지 않고 밀고 갑니다. 클러치를 딱 떼면 시동이 걸릴까요? 오, 그래도 가게들도 있고 식당도 보이고, 어, 제법 큰 동네 같습니다. 여기 어디 숙박시설 한번 알아볼까요? Hello, hello. 아주 이곳은 아주 지나가면서 보면은 보이는 대로 인사를 합니다. Hello로다가. 자, 칼라이쿰이라는 또 도시에 왔습니다. 아주 계획도시라 아주 깔끔하고 크기도 엄청 큽니다. 근데 호텔급들이 있는데 전부 다 사성급 이상. 와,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싼 데 찾느라고 지금 호스텔 아, 들어가 보죠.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그마한 침대 이렇게 두 개 있고, 그래도 어휴, 티비까지 있네요. 여기 에어컨도 나오고, 이 정도면 최고 아닙니까? 아, 백소모니 한 만 사천 원 정도 일 인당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이 지역에 내려오니까 무척이나 덥습니다. 해발 천삼백 미터까지 내려오니까 또 더워가지고 땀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시원한 에어컨 있는 곳에 와가지고 짐 이렇게 막 들어놨습니다. 어순하지요. 짐도 많습니다 우리. 아, 하룻밤 편안하게 이곳에서 머물고 내일 다시 이제 하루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라이쿰이라는 도시까지 내려왔습니다. 요것은 국경도시입니다. 바로 강 건너 쪽, 강이 저쪽에 있고 강 건너 쪽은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 국경 지역이기 때문에 검문 검색도 강화가 돼가지고 군인들도 많고 초병들도 많고 해가지고 군인들이 부착되는 이런 곳입니다. 바로 이 길을 타고서 이렇게 쭉 내려와가지고 칼라이쿰 이 도시로다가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도시라 봐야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계획도시라 가지고 깨끗하지만은 저녁 먹으려니까 저녁 먹을 곳이 없습니다. 레스토랑들이 벌써 문을 다 닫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모처럼 와가지고 고기라도 좀 먹으려고 하니까 먹을 곳이 없습니다. 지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Hello. 와, 이 동네 보십시오. 이렇게 아이들이 많습니다. 왜 인구가 부족하다고 할까요? 이 동네에 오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데. <laughs> 와. 칼라이쿰에 저녁 식사하러 왔습니다. 왔더니만 지금 일곱 시도 안 됐는데 레스토랑들이 문을 다 닫았습니다. 찾다 찾다 어렵게 찾았는데 현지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여기에 아, 젊은 소년이 와가지고 적극적으로 아주 영어로다가 어, 대화를 걸어옵니다. 뭘 먹을 거냐 뭐 하면서 나이도 물어보고 뭐 이름도 물어보고 하는데 어, 현지 음식으로 다 이런 걸로 주문했습니다.
이름이 뭐죠? 프로브. 프로브. 참 이름이 어려워 잘 모릅니다. 음료도 이 집에 없어가지고 소년이 사가지고 왔습니다. 마트에 가가지고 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 현지 음식으로다가 저녁 식사를 하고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